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예배드리기 전에 게임했던 것, 또 친구들이랑 있었던 일, 생각했던 것, 집에서 있었던 일, 그 모든 일들 다 생각나지 않게 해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전파되는 하나님 나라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나라를 전파할 때 무엇을 의지하나요? 자, 무엇을 의지하나요? 예. 자, 우리 친구들 무언가를 의지했던 적이 있나요? 생각나는 거 있어요? 내가 이런 걸 의지했었어. 지금 말고 우리 친구들이 뭐 4살, 5살, 6살 이랬을 때 내가 의지했던 게 뭐가 있을까? 내가 그런 적이 있었던가? 그런 표정을 <laughs> 지금 막 짓고 있네요. 자, 그럼 어때요? 우리 친구들이 아주 어렸을 때 뭔가 3살, 4살, 5살 이랬을 때 낯선 장소에 갔다든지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갔다든지 그럴 때 엄마 아빠의 손을 꼭 잡고 의지했던 거 혹시 기억나요? 너무 먼 기억이라 기억이 안 나나요? 아, 그렇다면 엄마 아빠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기억나시나요? 그맘때 우리 아이들이 어땠는지 기억이 나시죠? 자, 그때요. 껌딱지처럼 붙어 있었어요. <laughs> 엄마 껌딱지, 아빠 껌딱지죠? 딱 붙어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엄마는요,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가요. 문 열고 화장실에 가야 될 때도 있어요. 엄마가 눈에 안 보이면 아이가 막 울거든요. 그리고 또 졸졸졸졸 쫓아다녀요. 엄마가 어딜 가든 아빠가 어딜 가든 졸졸 쫓아다니고 엄마 아빠가 하는 행동을 다 따라해요. 잘못 행동하면 안 돼요. 아이들이 따라하니까요. 그리고 무슨 일만 생기면 엄마! 아빠! 이렇게 불러대죠. 뭐든지 도와달라고 하고 또 엄마 이거 해도 돼요? 아빠 이거 해도 돼요? 뭐든지 다 물어보죠. 이런 게 바로 의지하는 거예요. 그쵸? 이제 기억이 나나요? 그랬던 게? <laughs> 어머 세상에 벌써 기억이 안 나는군요. 우리 엄마 아빠들은 다 기억이 나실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많이 컸구나 이런 생각도 들 텐데 의지한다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하나님 나라를 전파할 때는 무엇을 의지할까요? 이때도 엄마 아빠를 의지할까요? <laughs> 게다가 우리 제자들이, 사도들이 있었던 초대교회 시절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이 있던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전할 땐 무엇을 어떻게 의지했을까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
자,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 아멘. 자, 이거 기억나나요? 이 말씀? 벌써 기억 안 나는 건 아니죠? 예, 지난주 암송 말씀이었어요. 가족처럼 사랑하면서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칭찬을 하고, 그래서 그것을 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 날마다 늘어났죠. 물론 사도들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도 늘어나고 또 그런 모습을 보고도 늘어나고, 우리 예수마을 교회도, 그리고 이드니 교회, 로아교회, 마루교회, 또 빛나교회, 태규교회, 우리 교회, 그리고 지우교회, 또 우리 엄마 아빠들 각각 그 교회들이 다 이렇게 사랑하면서 사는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와, 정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르구나 이렇게 칭찬하고, 그래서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이 나로 인해서, 나로부터 시작되리. 자, 찬양도 있죠. 나로 인해서 구원받는 사람이 많아지기를 우리 기도합니다. 자, 이렇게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막 늘어났으니까 정말 기뻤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자꾸자꾸 늘어나다 보니까 사도들은 교회를 이끌어가는데 도움이 필요하다는 걸 깨닫게 돼요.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만 한 게 아니라 점점 늘어나는 성도들의 문제와 필요까지 돌보는 일도 해야 했거든요. 교회에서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나눠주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고아와 과부들을 도와주기도 했잖아요. 그런 문제까지 다 돌보는 건 너무 무리였어요. 그래서 도움을 받지 못해서 불만이 생기는 사람까지 생겨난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게다가 한국에서는 한국말만 쓰잖아요. 그런데 우리 호주에 있으니까 알고 있죠. 영어를 써야 되잖아요. 우리 외국에서 온 사람들이잖아요. 영어를 잘 못할 때는 어때요? 영어 잘하는 사람들보다 뭔가 불편한 일이 더 많이 생기고, 그런데 하나된 교회라는데 교회 안에서도 예루살렘에 그 똑같은 언어를 쓰는 게 아니었어요. 우리처럼 외국에 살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또 다른 언어를 썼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본의 아니게 언어가 달라서 도움을 못 받게 되는 일도 생기고, 그래서 막 불만이 생기다 보니까 하나 되었던 교회가 다툼이 일어나고 갈라질 위기가 닥쳤어요. 와, 이런데 사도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때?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마루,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사도들이? 막 걱정했을 거야. 어떡하면 좋아. 사람들이 늘어나갖고 이렇게 됐다니 막 걱정만 하고 있었을까요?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모두 모여서 같이 기도했을 거예요. 그렇죠? 같이 말씀도 보면서 기도했을 거예요. 그랬더니 그래요. 마루가 딱 얘기할 수 있었지만 사도들은 어떻게 했을까라고 생각하려고 하니까 대답이 안 나왔을 수도 있어요. 사도들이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했더니 성령님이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했어요. 어떻게 해결했냐면 사도들을 도와서 성도들의 문제와 필요를 도와줄 집사들을 뽑기로 한 거예요. 지금도 교회 집사님들이 있죠? 그때 이제 집사를 처음 뽑기 시작한 거예요. 자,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 중에서 어떤 사람들을 뽑았을까요? 어떤 사람들을 뽑았냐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모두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 지금으로 하면 하나님께 성령님께 의지하면서 직장에서도 성실하고 정직하게 일을 잘하면서도 또 집에서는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으로 잘 양육하는 그런 아빠들이었겠죠. 엄마들은 그때는 여자들은 집사로 뽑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빠들 집사로 뽑았어요. 그 중에 스데반이라는 집사도 있었어요. 스데반이라는 이름 들어봤나요? 스데반이란 집사님도 있었는데 이 스데반이란 집사님 또 일곱 집사들 덕분에 예루살렘 교회가 위기를 극복했더니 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성령님만 의지하고 성령 충만했던 스데반은 돈을 관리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다른 능력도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가서 말씀도 전하고 또 아픈 사람들의 병을 고치는 이런 능력까지 하나님 주셔가지고 그런 일들을 막 하고 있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만이 진정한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말씀을 아주 용감하게 전했어요. 근데 스데반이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하나님 우편에 영광받고 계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 모습을 나쁘게 쳐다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박해를 받고 상처를 받게 될 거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또 고난당하는 사람들은 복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도 해주셨거든요. 스데반 집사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할 때 이런 일을 당한 거예요. 박해를 받았어요. 박해라는 거는 누군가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해를 입히고 이런 걸 박해라고 해요. 그런 걸 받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스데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할 때 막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으면 막 이렇게 손 들고 막 따지기 시작했어요. 정말 예수님이 구원자 맞습니까?
구약성경 선지자의 이야기를 인용하던데 사실입니까? 이 성경의 말씀을 당신 말처럼 해석하는 게 옳습니까? 막 이렇게 막 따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성령님이 스데반에게 대답할 말을 생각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두려워하지도 않고 물러서지도 않고 오히려 유대인의 언어, 역사, 이런 말씀 이런 거를 막 막힘없이 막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렇게 따지던 사람들이 당해낼 수가 없었어요. 성령님이 도와주시는데 어떻게 당해내겠어요. 그러자 스데반을 이기지 못했던 이 사람들이 너무 분해서 그냥 포기한 게 아니라 비겁한 방법을 써요. 그래서 돈을 막 사람들한테 주고 거짓말로 증언하라고 시켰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스데반이 모세를 모독했어요. 모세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모욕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이렇게 거짓말을 막 한 거예요. 그래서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백성들, 장로들, 제사장들이 막 화가 나서 흥분했어요. 그리고는 스데반을 재판합시다! 그러고는 스데반을 공회로 데리고 갔어요. 스데반을 고발한 사람들이 돈을 받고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증언을 또 아까처럼 거짓말로 막 시켰어요. 그때 이렇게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신성모독이라고 해서 옛날에는 그 신성모독이면 사형을 받을 수도 있어요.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스데반이 회당에 끌려가서 막 부들부들 떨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두려워했을까요? 두려워하지 않았대요. 오히려 두려워하지도 않고 아니 어떻게 저렇게 거짓말을 할 수가 있지? 이렇게 화를 내지도 않고요. 성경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처럼 빛났다고 성경에 써 있어요. <gasps> 와. 근데 스데반은 어떻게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했지? 강심장이라서? <laughs> 예. 성령님이 지혜도 주시고 용기도 주셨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 앞에서도 뭘 했냐면요, 담대하게 자, 스데반 이런 고소를 받았는데 변론해보세요. 우리 재판에서 변론하는 얘기 들어봤죠? 변론해보세요. 그랬더니 스데반이 거기서 설교를 해요. 아주 긴 설교를 그 사람들 앞에서. 그 내용이 궁금하죠? 내용이 궁금한 사람은 사도행전 7장을 집에 가서 꼭 읽어보세요. 그 내용을 알 수 있어요. 알았죠? 7장이에요. 일곱집사 7장 꼭 읽어보세요. 거기 나와요, 다. 아주 긴 설교를 했어요. 정말 훌륭한 설교였어요.
자, 근데 성령님을 의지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걸까요? 보이시지가 않잖아요. 엄마 아빠처럼 손을 잡을 수도 없는데. 그렇지만 우리 예전에 포도나무 설교를 들어봤잖아요. 하나님께 꼭 붙어 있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거 기억나죠? 아기들이 엄마한테 어떻게 의지하는지. 꼭 붙어 있어요. 내 시야에 꼭 하나님을 두는 거예요. 엄마를 내 시야에 둬야 되는 것처럼. 항상 모든 것에서 하나님 생각을 해요. 하나님 하는 예수님이 했던 대로 그대로 따라해요. 졸졸졸 따라가요. 뭐든지 물어봐요. 이거 해도 돼요? 이렇게 꼭 물어봐요. 자, 우리 그런 엄마 아빠를 의지했을 때 우리 마음이 어땠을까요? 왜 의지했을까요? 우리가 그때? 엄마 아빠 손 꼭 잡고 있으면 엄마 아빠가 날 도와줄 수 있다고 믿었던 거예요. 그쵸? 그리고 엄마를 막 부르면 엄마 아빠가 달려올 거라고 믿었던 거예요. 항상 도와주니까 늘. 그리고 엄마 아빠가 날 사랑하니까 그렇게 해줄 거라고 믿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그냥 완전히 의지할 수 있었던 거예요. 성령님을 그렇게 의지하면 돼요. 우리는 어쩌면 아기일 때 그걸 배웠는지도 몰라요. 그 의지하는 법을. 근데 이제 컸으니까 엄마 아빠한테 의지할 수 없잖아요. 성령님을 의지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해주시면 성령님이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게 해주시고, 그리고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도 생각나게 해주세요. 전도할 때 친구한테 뭐라고 얘기하지? 좀 걱정될 때 있죠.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친구들이 뭐라는 거야? 이렇게 <laughs> 반응할 수도 있고요. 너나 교회 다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하지? 이런 얘기해서 나랑 이제 안 논다 그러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이 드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스데반은 이런 상황에서도 지혜를 주셔서 거기서 설교를 하고 용기를 주셨잖아요. 그 하나님이 똑같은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모두에게는 성령님이 안에 계세요. 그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아기 때 엄마 아빠를 전적으로 믿고 의지했던 것처럼 성령님을 믿고 의지하면 돼요. 자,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성령님을 의지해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서 담대하게 용감하게 우리 예수님을 전하는, 그리고 예수님 말씀대로 사랑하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주셔서 우리가 이 교회에 예배드리러 나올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또 말씀이 믿어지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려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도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서 용감하게 또 한 주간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